풍성한 바다로 저희를 축복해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아름다운 오름과 돌과 숲으로 재주를 빚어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모진 바람과 파도와 역사의 아픔을 겪고도 좌절하지 않고 인고의 삶을 이어오 가주소서. 제주가 지난 세월의 고통을 깊고 일어나 참된 평화의 성이 되게 하려 주셔서 이제 참된 평화를 이루기 위하여 저희 가음을 질적인 사형으로부터 자유롭게 배워주소서 눈앞의 이익을 주고 하며 개발의 영양하고 흙탕단은 물을 거두지 게 하소서. 인들이 일치하는 권세 결코 육의 평화를 지켜 주는 고수 없음을 느끼게 하여 주소서. 화를 닮는 자는 고요, 칼로당한다는 주님의 말씀 군의 일자리, 에자소의 개성, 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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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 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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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을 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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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의 군의 군의 Come <sighs>